안녕하세요. 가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마용성 중에 영원한 라이벌인 성동구랑 마포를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저는 옥수금호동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고요. 금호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도 손님들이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매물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거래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먼저 성동구랑 마포를 비교하기 전에 옥수금호동의 지금 현장 분위기가 어떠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매매 시장은 바닥 구간으로 진입한 상황입니다. 저가 매물들이 거래되기 시작했고요. 기존 대기 매수자들의 움직임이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기존 대기 매수자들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계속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이, 매매 가격이 지금보다 더 빠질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바닥 구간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바닥 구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뭐 길어진다면 설날 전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매수를 준비 중이시라면 지금 저가 매물들은 매수를 시작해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일부 급매성 매물들은 거래되고 있고, 이 급매성 매물이라는 게 뭐 직전 실거래가보다 일, 이억이 낮아진 그런 급매성 매물이 아니고, 직전 실거래가보다 조금이라도 가격이 빠져 있으면 그냥 거래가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하로 지금 급매 가격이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전월세 시장은 계절적인 요인으로 좀 보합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겨울이 임박했고 십이월 달에 이제 발령이 나기 시작하면 십이월 한 말쯤 되기 시작하면 다시 전월세 움직일 거예요. 갭투자 금지로 전월세 추가 매물이 제한적인 상황이라 추가 공급이 어렵고요. 향후 전월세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대차 예정이라면 지금같이 여유 있을 때 미리 움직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번 그럼 마포랑 성동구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먼저 서울은 입지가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미 개발이 다 완료되었고 미래의 개발들이 다 발표된, 개발 계획들이 발표된 상황에서 서울의 급지라고 해야 될까요? 서울의 일 급지는 다 이미 정해진 상황이고, 이렇게 보시면 쉬울 것 같아요. 일 급지는 평당 이억이 가는 곳들, 그리고 한 일 점 오 급지가 평당 일억에서 이억 사이, 그리고 이 급지가 평당 일억 정도 된다면 이제 이 급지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일 급지들은 보통 여의도, 그리고 용산 일대, 그리고 압구정동하고 여기 반포, 그리고 성수동, 이 정도가 일 급지로 볼 수 있겠고 평당 이억이 되는 곳들이고요. 이제 일 점 오 급지라고 본다면 강남 삼 구, 그리고 과천 쪽이 일 점 오 급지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펴보려는 마포랑 성동구 같은 경우 이 급지의 가장 탑급 입지라고 볼 수 있겠고, 평당 일억이 되고 있죠. 지금 성동, 마포, 그리고 추가로 흑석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마용성 마용성 하는데 용산 입장에서는 굉장히 서운할 거예요. 왜 내가 마포랑 성동이랑 묶이지? 근데 사실 용산은 일 급지가 맞아요. 그래서 마포랑 성동이랑 묶이기에는 조금 이제 서운할 테고요. 흑석하고 마포, 성동구를 묶는 게 비슷한 라인으로 맞지 않나 싶습니다. 먼저 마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포는 지역 크기가 가장 크죠. 마포역부터 북아현동까지 이 일대가 다 아파트 단지거든요. 굉장히 크게 잘 발달되어 있고, 마포 같은 경우 특징이 삼십 평대가 굉장히 강세입니다. 삼십 평대 강세인 곳의 특징이 또 고등학교 학군이 나쁘지가 않아요. 고등학교 학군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공덕시장, 공덕역 앞에 공덕시장이 있고, 대부분 여기 대단지들이 많다 보니까 상가들이 잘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상권들은, 마포는 상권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최근에 지어진 신축들이 굉장히 많아요. 옥수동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신축이 전혀 없는데, 마포는 마포 프레스티지자이, 마포 그랑자이, 마포 더클래시, 그리고 북아현동까지 계속해서 신축이 입주하고 있죠. 다만 이제 단점으로는 이미 개발될 곳은 다 개발돼 가지고 앞으로 개발이 추가로 된다면 추가로 개발되기는 십 년 이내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마포의 특징은 구도심과 여의도를 가로지르는 그 중간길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죠. 다음으로 한번 흑석동 한번 알아볼게요. 흑석동 같은 경우에는 아크로 리버하임하고 마크힐스가 있죠. 얘들이 굉장히 고급 주택단지로 좀 발달되어 있고, 특히 마크힐스 같은 경우 김연아 선수가 여기는 매수해서 유명해졌죠. 그 전체적인 지역 규모는 작아요. 지역 규모는 이제 마포하고 성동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고, 최근에 들어온 신축 아파트가 이제 흑석 자이 아파트가 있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재개발 구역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개발될 구역들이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여의도와 강남을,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부각받고 있는 곳들이고요. 이 세 곳의 특징은 셋 다 이제 주요 업무지구하고 교통적인 면에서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얘들이 부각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이제 옥수 금호 지역 같은 경우에는 구도심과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추가적으로 본다면 용산하고 성수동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얘들의 특징은 구축들이 좀 많아요. 뭐 다르게 말하면 강남의 접근성이 가장 좋기 때문에 어 제일 먼저 개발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평이 굉장히 강세입니다. 아까 마포는 삼십 평대가 강세였잖아요. 근데 성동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평이 강세이고, 그러니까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아요. 젊은 층들이 많다는 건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고 여기서 초등학교까지 아이를 키운 다음에 보통 강남으로 빠르게 넘어가십니다. 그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많고 유치원이라든지 초등학교 학군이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고요.
강남의 가격 상승이 가장 빠르게 반영될 수 있는 지역이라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부동산이란 게 집값이 오르게 되면 그 온기라는 게 그 인접한 지역으로 퍼지기 마련이더라고요. 강남이 가격이 먼저 상승하기 시작하면 인접해 있는 금호동이, 그 옥수동 금호동이 가장 먼저 오르기 시작하고, 마포라든지 흑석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조금 늦게 반영되기 시작합니다. 다만 이제 단점을 찾아보자면 얘가 상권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거를 뭐 달리 말하자면 굉장히 조용한 주거지역으로서 잘 발달되어 있고요. 그리고 옥수금호의 추가적인 장점 하나 소개해드리자면 거래 회전율이 굉장히 빠르고 강남으로 넘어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갈아타실 때 내가 상급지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상급지의 매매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내 집이 아직 안 팔려서 이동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강남이 가격을 상승하기 시작하면 일주일 내로 가격을 반영해 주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이제 그 강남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요. 대부분 여기를 매수하는 이유가 내가 여기서 평생 살려는 게 아니고 나는 강남의 집을 매수하고 싶은데 지금 그 정도 돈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가진 현금을 묶어놓기 위해서 보통 옥수 금호동을 많이 선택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한 여기 매수하신 분들은 한 오 년 안에 오 년에서 십 년 안에는 다들 이제 강남으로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소득이, 소득이 높으신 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고, 뭐 그만큼 또 동네가 젊죠. 젊은 분들이 많이 사시다 보니까 동네가 굉장히 젊고 활기찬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포, 성동, 흑석의 공통점을 보자면 결국에는 교통 때문에 이곳들이 지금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삼 대 업무지구라고 할 수 있는 구도심과 강남, 여의도를 셋 다 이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오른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옛날에 얘들이 다 산동네였어요. 여기가 다 산지이고 돌산이 있다 보니까 옛날 건축 기술로는 아무래도 개발할 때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겠죠. 근데 건축 기술이 이제 발달하게 되고 돌산도 이제 평탄화 시키면서 깎아낼 수 있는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최근에 개발하게 되는 이제 신도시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셋 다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강변에 위치한다는 것의 장점은 뭐 한강 조망이 나온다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 한강 조망이 나오는 곳들은 일부 세대들만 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요. 강변북로와 팔팔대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얘들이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서울 어느 전 지역이든 편하게 이동할 수 있고, 우리가 지방으로 갈 때 경부고속도로 꼭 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강변에 위치한 흑석, 마포, 성동구가 가격 반영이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종합해보자면 내가 지금 어디에 근무하고 있는지, 예를 들어 내가 나는 구도심에 위, 그 직장에 위치하고 있는데 내 배우자는 그 강남에 직장을 위치하고 있다면 성동구가 좋겠고요. 내 자녀가 아직 고등학생이야. 그래서 아직 학군이 조금 필요해. 학군이 좋은 곳이 좋은 곳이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마포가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언젠가는 강남으로 넘어갈 거야. 근데 지금은 자금이 좀 부족해 가지고 잠깐 돈을 묶어 놓을 곳이 필요해 라고 본다면 성동구가 가장 좋겠고요. 또 나는 상권을 중요시 여겨 좀 주변에 상권이 잘 발달됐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마포를 추천드리고요. 나는 다른 건 상관치 않아. 오직 그냥 시세 차익이 컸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옥수금호동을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